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학년도 강의입니다. 어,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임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오 학년도라고 부르는 이유는요. 어, 선생님께서 올해 시험을 보신다면 내년, 어, 이, 내년에 발령이 나세요. 이천이십오 학년도 삼월에. 그래서 이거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내년 교사들을 뽑는 시험이기 때문에, 선발하는 시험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천이십오 학년도라고 합니다. 첫 번째 수업이 새로운 유아교육개론이라고 교재의 명칭인데요. 실은 유아교육개론 이론반이죠. 첫 번째 강의가 유아교육개론 이론반이고요. 두 번째 이론이 누리과정 및 신이론이에요. 그리고 교직 논술이 그 원고지 형식이었을 경우 때 지금은 줄글 형식인데요. 그 전에 몇 년 전에는 원고지 형식이었을 때가 있어요. 그 당시에는 교직 논술 이론을 별도로 다뤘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교직 논술 이론이 별도로 없고요. 유아교육개론과 누리과정 신이론에서 통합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이론은 두 개로 축약이 됐어요. 개론과 누리과정 및 신이론. 이 신이론은요, 각론이라고도 선생님들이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유는 이공일구 개정 누리과정에 오 개 영역이 있어요. 이 오 개 영역이 신체운동 건강, 의사소통, 사회관계, 예술경험, 자연탐구 오 개 영역인데 이것을 해설서에서 각론이라고 불렀어요. 신이론은 이 오 개 영역에 관련된 이론이에요. 그래서 각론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신이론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그러면 신이론이라는 명칭은 왜 생겼냐면 유아교육개론은 대대로 우리에게 물려 내려오던 교육적인 이론이라면 신이론은 현재 살아있거나 아니면 얼마 되지 않은 그런 어떤 신생 나온 이론들이에요. 새롭게 나온 이론들이에요. 이 신이론 부분은요, 현재 계속 나오기도 하고요. 기존에 있던 이론이 변형돼서 다시 재연구돼서 다시 새롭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선생님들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우리는 모두 유아교육과를 졸업했거든요. 그때 이론을 열심히 배웠는데도 불구하고 왜 유아임용 강의에서 이론을 다시 해야 되냐고 하신다면 좀 졸업하신 연도가 있으신 분들일수록 강의를 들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신이론 부분이에요. 선생님들이 졸업하신 시기에는 없던 이론이 새로 생기기도 하고요. 선생님들이 졸업하실 그 공부하실 때에는 이렇다라고 했던 것들이 재연구가 되면서 아니다라고 번복이 돼서 새롭게 이론이 나오기도 해요.
그런 부분들에서 새롭게 나온 부분들에서 지금 시험이 나오는 경향이 많아졌기 때문에 실은 신이론이 굉장히 중요하게 됐어요. 그럼 유아교육 개론에서는 어, 어떤 이론이냐? 유아교육 개론은요, 여러분들이 유아교육과에서 언제 졸업을 하셨던, 어, 좀 졸업하신 지가 되셨던, 십 년이 좀 지나셨어도 그 이론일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유아교육 개론에 나오는 학자들은 몇십 년 전, 몇백 년 전 학자들이기 때문에 이들의 연구가 재탄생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알고 계시는 그거일 수도 있, 있어요. 그렇지만 선생님들이 조금씩 어려워하는 어떤 발달심리, 피아제, 비고스키 이론이고, 또 졸업하신 지가 또 얼마 안, 그 오래되신 경우는 어, 좀 잃어, 잊어버리셨을 수가 있고, 또 졸업 막 하셨을 경우에도 조금, 음, 체계적으로 들어, 어, 정립이 안 되셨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유아교육 개론 이론이 필요한데요. 제, 어, 저는 유아 임용을 보실 분들이라면 강의를 일 년 동안 구조화돼서 들으시는 게 나, 좋으실 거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신이론 부분은 졸업하신 부분이 연도가 좀 되셨다면 반드시 들으셔야 되는, 선생님들이 알고 계시는 거랑 많이 다를 거예요. 그리고 이공일구 개정 누리과정은 이천십구 년에 개정이 됐죠. 그것이 또 바뀌었기 때문에 공부를 안 하신 분들이라면 해설서, 놀이 이해자료, 놀이 실행자료는 반드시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요. 우리는 놀이 이해자료, 놀이 실행자료를 해설서를 원본을 보게 됩니다. 요 원본 교재가요. 요거는 원본 교재이기 때문에 국가에서 판매하고 있어요. 네, 국가에서 판매하는데 그 판매 사이트를 제가 그 사이트에 소개해 놨을 거예요. 그래서 아직 이 해설서 놀이 이해자료 실행자료가 없으신 분들이라면 어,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구매 가격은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만 원대인가 이만 원대인가 그래요. 그리고 반드시 원본 종이본이 있으셨으면 좋겠고, 피디에프로 무료 배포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누리과정 포털이라고. 그거를 뭐 피디에프 자료로 저희도 어, 안내를 드리긴 하지만 피디에프 자료로 공부는 어려우실 거예요. 이면 공부를 하신다면. 그래서 반드시 종이본으로 하게 되시고요. 유아교육 개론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첫 강의이기 때문에 오티 잠깐 들어갈게요. 그러면 이 유아교육 개론 강의는, 연간 강의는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상반기 때 중요한 핵심 강의는 이론 강의예요. 유아교육 개론, 놀이, 어, 누리과정과 신이론. 그리고 어, 우리가 이것들을 핵심 정리할 수 있는, 문제로 정리할 수 있는 소문항 문제풀이가 있어요. 소문항 문제풀이는요, 기존 기출문제가 오 점짜리 문제가로 구성되어 있다면 그 오 점짜리 문제 안에 일 점짜리 소문항들이 배포되어 있어요. 우리는 그 일 점짜리 소문항 형태들을 그 연습을 하는데 기출은 아니고요. 어, 제가 제작한 문제로 소문항 문제풀이를 그 진도에 맞게 해나갈 거예요. 그러면서 선생님들이 공부가 되셨는지 안 되셨는지, 이해가 되신 게 맞는지, 암기는 하셨는지 확인 학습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교직 논술 강의가 일월부터 진행됩니다. 교직 논술은요, 기출 분석과 그 다음에 연습 문제가 함께 들어가요. 기출이 오십 퍼센트, 연습 문제가 오십 퍼센트예요. 이게 일월부터 오월까지 진행되고요. 오월 강의가 끝나면 이 주 정도 저희가 휴식기를 가져요. 그리고 유월부터 팔월까지 문제풀이 강의가 있고요. 문제풀이는 교직 논술과 교육과정이 별도로 영역별로 진행이 되고요. 또 우리가 하지 않았던 영역별 교육과정 기출 분석이 육, 칠, 팔월에 진행이 됩니다. 육, 칠, 팔월에 여러분들 실력이 완성됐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럼 구월, 시월은 뭐 하냐고요? 실제 실전 대비를 하는데요. 실제 시험 상황에서 실력이 있으시고 아시는 이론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선생님들께서 어, 시험 상황에 굉장히 당황스러워서 실력 발휘를 못 하신다던가 또는 어, 내가 영역별로는 되는데 통합해서 문제가 나왔을 때는 어려워요 하시는 경우에 어, 실전 대비를 하, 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일월부터 오월까지가 중요한 강의고요. 육, 칠, 팔월이 실력을 완전히 완벽하게 다지는 거고 구, 시월은 선생님들의 실력을 계속 유지할 수 있게 위해서 실전 대비를 하는 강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